한 해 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기다리고 기다리시던 Osteology Cafe 시즌 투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서울대 치주과 조영단입니다.
안녕하세요. 경희대학교 치과대학 치주과의 임현창입니다.
안녕하세요. 연세대학교 치과대학 치주과 차재국입니다.
네, Osteology Cafe 시즌 투에서는요, 저희와 함께 임상과 연구를 함께하는 수련의를 모시고 어, 이야기를 풀어나가고자 합니다. 저희가 병원에서 하는 의국 세미나 또는 증례 발표와 같은 형식으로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그 첫 시작은 경희대 치주과의 임현창 교수님께서 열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좀 첫 시간이라고 그렇긴 하지만은 모두 다 이제 뼈에 대해서는 많이 아시는 것 같아서 최근에 관심을 많이 가지시는 임플란트 주변의 연조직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많은 이슈가 있었는데 어, 연조직 하면 이제 심미가 먼저 우선일 것 같습니다. 근데 심미도 굉장히 중요한 요소긴 하지만은 최근에 또 심미보다는 임플란트 주변의 건강이라는 또 peri-implant health라는 개념이 떠오르면서 여기에 대한 연조직의 중요성을 많은 사람들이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교실에서도 뭐 서울대나 연대나 마찬가지겠지만은 많은 대학병원에서 이 임플란트 주변에 좋은 양과 질의 연조직을 만들려고 많은 술식을 하고 있는데 그렇게 녹록치만은 않은 그런 술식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전공의 선생님들 증례를 바탕으로 해서 어떤 것을 어떻게 해야 되고 또 어떤 실수가 있었을 때 그것을 어떻게 극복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 정말 어렵게 저와 함께 일하는 이렇게 잘생긴 전공의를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경희대학교 치과대학병원 치주과 전공의 윤희준입니다.
그래서 여기 윤희준 전공의 선생님의 증례를 한번 보면서 어떤 걸 좀 생각을 해야 되고 또 어떻게 더 발전시킬 수 있을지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교수님 죄송합니다. 치주과의 대가분들 교수님들께 연조직에 대해서 그 여쭤보고 싶은 게 많아서 세네 개 증례를 가지고 와서 보여드리면서 교수님께 질문을 좀 하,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몇 가지 이제 이슈들이 있는데요. 에프지지를 했을 때 이제 graft displacement, 그리고 이제 graft를 했을 때의 길이와 양이 부족한 것. 저뿐만 아니고 다른 전공의들도 항상 고민하는 문제인데, 이제 graft를 채득할 때 bleeding 문제, 그리고 또 그에 수반해서 환자분의 pain, 마지막으로 이제 불완전한 치유가 저는 좀 질문드리고 싶어서 그에 맞는 증례들을 좀 준비해 보았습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환자분께서 임플란트 first surgery 마치시고 이제 second surgery 하시기 전에 이제 상황인데, 하악 구치부에서 전정이 좀 얕고 구강 각화 점막이 좀 협측에 부족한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어, second surgery를 하면서 동시에 에프지지를 하려고 했던 케이스인데요. 좌측에서 보시다시피 surgical bed를 형성하였는데 제 생각보다는 수술하고 나서 보니 작게 형성됐던 게 좀 아쉽습니다. 구개 측에서 Zucchelli 테크닉을 이용해서 free gingival graft를 채득해서 suture까지 완료한 모습입니다. 그런데 저기 노란색 화살표로 오른쪽에 표시했었는데 약간 길이가 좀 부족한 것이 사진 찍고 보니까 나타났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힐링 됐을 때 삼 개월 후에 보철까지 완료된 후의 사진인데 사십칠 번 쪽 이제 협측 각화치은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사십육 번과 비교하면 좀 부족한 것을 아쉬운 점이 나타났었습니다. 교수님들께 나중에 어떻게 하면 더 나을까에 대해서 좀 질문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또 구개 측에서 이제 채득을 하였을 때 보시는 바와 같이 bleeding이 좀 많이 됐었어서 제가 좀 당황했었던 기억이 나는 증례입니다. 이것보다 더 많이 출혈이 있었는데 경황이 없어서 사진 촬영을 다 하지는 못했었습니다. 그래서 에프지지를 했을 때 이런 bleeding 문제, 아까처럼 graft의 크기가 부족한 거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좋을지 교수님께 좀 고견을 듣고 싶습니다.
해줄 말씀 혹시 있으신가요? 케이스에서?
Bleeding에 있어서는 bleeding에 대한 대처를 어떻게 하고 계시나요? 스텐트는 혹시 제작을 해서 준비를 하나요?
스텐트를 제작하다 보면 이제 스텐트 제작 비용이 발생되는데 그때 이제 환자분께 설명드리면 환자분들이 좀 달가워하지 않으셔서 이십만 원 정도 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얼마예요, 경희대는? <laughs> 어, 그래요? Omni-bag으로 찍는 그런 스텐트 아닌가요?
네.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채득하고 나서 Surgicel 같은 재료를 좀 이용해서 구개측 지혈을 좀 도모하고 있습니다.
혹시 차재국 교수님께서도 이렇게 장치를 만드시거나 그러시...
저도 이제 필요한 경우에 장치를 만드는데 일단은 저는 한 두 가지 정도를 좀 한번 얘기를 하고 싶어요. 첫 번째는 graft의 정확한 크기를 우리가 가늠을 해가지고 뗐는데 그게 모자란 거잖아요. 그래서 전통적으로는 우리가 원하는 그 graft 사이즈를 포일로 해서 그 포일의 사이즈를 입천장에 대고 거기에 맞춰가지고 재단을 하는 그런 방식을 써서 최대한의 그 graft의 오차를 줄이는 그런 역할들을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bleeding control 말씀을 하셨는데 지금 이 사진에서 보면은 일단 뭐 굉장히 잘하는 케이스긴 한데 약간 제가 봐서는 distal 쪽으로 칠 번 쪽까지 치우쳐져 가지고 이제 그 recipient bed가 형성이 된 것 같아요. 보통 우리가 소구치부터 해서 육 번 한 middle 정도까지를 이제 이상적인 graft recipient bed로 지금 이제 알고 있는데 그보다는 조금 더 뒤로 이제 채득을 하다 보니까 혈관하고 가깝고 해가지고 bleeding control 조금 더 어렵지 않았나 생각이 좀 들고요. 그리고 이렇게 oozing되는 것들은 어쩔 수 없는 부분이 있기는 하지만 수술하면서 팁을 이제 얻을 수 있는 거는 지금 Surgicel 지금 쓰신 거잖아요.
네.
Surgicel도 좋은데 어떤 면에서는 그 콜라겐 매트릭스 두꺼운 거 있잖아요. Mucograft라든지 아니면 매트릭스 두꺼운 것들을 이렇게 bed에 꽉 맞춰가지고 suture를 해주면은 이 bleeding control 좀 잘 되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한 가지 더 팁을 드리면은 그 우리가 예상하는 great palatine artery 부분을 suture를 좀 한번 해주는 거예요. 그 부분을 이렇게, 이렇게 periosteal elevator를 꾹 누르면은 bleeding이 딱 멈추는 순간이 있거든요. 그 부분을 suture를 한번 이제 아래쪽에서 해주면은 아무래도 oozing되거나 하는 그런 bleeding에서 오는 complication을 좀 줄일 수가 있겠죠.
혹시 그 suture에 대해서 저는 이렇게 꽉꽉 눌러도 포인트를 잡기 어려운 경우가 많은데 엘리베이터 눌렀을 때 그 bleeding이 멈추는 포인트가 대충 어느 정도 위치인지, 그 다음에 suture가 통과했을 때 제이 대구치 쪽인지 아니면 좀 더 soft palate 쪽으로 가야 되는지 혹시 그런 것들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Soft palate 쪽으로 조금 더 가야, 가야 되고, 왜냐면 해부학적으로 봤을 때 palate의 정중 중앙 부분에서 양쪽으로 나와서 이 artery가 갈라지기 때문에 최대한 그 soft palate 쪽으로 가야 되고, 그리고 제이 대구치 쪽으로 조금 더 가야지 우리가 예상한 것보다는 그 부분을 눌러야지 이제 bleeding이 조금 멈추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눌렀는데 그 문제는 뭐냐면 needle이 들어갈 때 palate needle 들어가기 되게 힘들잖아요. 이렇게 굴곡이 져 있으니까 그 굴곡을 따라서 needle이 들어가기가 힘들어서 이 needle을 조금 U자 모양으로 그 낚시, 낚싯바늘처럼 이렇게 조금 더 휘어가지고 들어가는 게 훨씬 더 쉽게 palate를 suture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낚시를 좋아하시나 보네요.
낚시를.
네. 아, 제가 알기로도 그 foramen이 제이 대구치에서 제삼 대구치 사이나 아니면 제삼 대구치 쪽에 많이 위치하기 때문에 더 좀 약간 뒤쪽으로 눌러야지 이제 지혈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사진에서 보듯이 치아 두 개의 사이즈잖아요. 근데 대구치 palatine에서 이제 에프지 채득할 때 저 치아 두 개 사이즈를 한 기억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쉽게 말하면은 대구치 두 개를 온전히 포함해야지 포일을 사용하지 않아도 그거를 완전히 포함할 수 있는 graft dimension이 되기 때문에 내가 몇 개의 치아를 얼마나 할지에 따라서 그 길이는 그런 식으로 조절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그 bleeding control 할 때 윤인 선생님과 비슷하게 하는데 보통 일단 한 오 분 정도 압박 지혈을 하고요. 그 다음에 대부분 이제 많이 줍니다. 근데 그 상태에서 마취를 해주고 Surgicel을 갖다 대고 매트리스 봉합을 해준 다음에 마지막에 팩을 쓰게 되면 뭐 대부분 경우에는 이제 그 상고형장치의 처방 없이 bleeding이 크게 문제 없는 거를 이제 볼 수가 있어요. 대신에 주의할 점은 graft의 두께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저희가 이제 에프지지를 했을 때 각화 조직을 만들 수 있는 층이 epithelium 직하방에 있는 lamina propria 있는데 lamina propria는 epithelium 직하방에 있고 굉장히 얕은 층에 있기 때문에 괜히 더 두껍게 쪄서 괜히 bleeding을 만들 이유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 bleeding을 막는 중에 요소 중에 하나는 graft 두께를 조절하는 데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혹시 조영단 교수님 또 코멘트 하실 거?
초보인 전공의들한테 얘기를 할 때 항상 그 장치를 만들어서 사용을 하도록 하거든요. 왜냐하면 초보일수록 이제 이렇게 bleeding이 되면은 우왕좌왕 하다가 그 다음에 해야 되는 스텝을 놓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보통 이제 Omnibag으로 찍어서 우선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Surgicel을 깔고 Coe-pack을 그 안에다 넣어서 눌러주면요, 수술하는 동안에 bleeding이 이제 컨트롤이 됩니다.
그래서 걱정 없이 우선 수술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제 또 suture 한번 해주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고.
그러면 Omnibag을 찍을 때 혹시 cast를 약간 파, 파서 그런 식으로, 네네네.
예, 파서 예, space를 주고 예.
네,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어, 또 있으신가요?
저 한 가지 질문, 네, 해도 될까요?
아, 대단하십니다.
어, 질문입니다.
네.
긴장하셔야 됩니다.
부족한 이제 length라고 되어 있는데 저희가 에프지지 하면은 보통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는 수축한다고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상하는 필요하는 그런 수여부를 조금 더 크게 만들어 줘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은 지금 육 번 mesial 임플란트 부분부터 들어갔고, 그다음 칠 번 distal 임플란트 line angle 정도부터 들어갔잖아요. 그러니까 이 부분을 조금 더 mesial distal로 조금 더 크게 이 수엽을 형성해 주는 게 조금 더 좋은 케이스를 만들 수 있, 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Mucosa 쪽으로 좀 scar를 형성을 해주는 게 좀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제 저 밑에가 graft가 모자라다고 하더라도 아래쪽에 scar를 형성을 해줘서 좀 더 두껍게 secondary healing이 되도록 하면은 graft 자체의 길이가 짧더라도 보완을 해줄 수 있는 장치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아래쪽에 scar 형성을 해주어서 secondary healing 더 유도를 할 수 있도록 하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굉장히 질문이 많으시네요.
왜 이러세요?
<laughs> 네.
<laughs> 아유,
아, 또 의국 세미나 하는 그런 기분이 들다 보니까
연세대학교 좀 힘드실 것 같은데.
빡센데요?
<laughs>
강하게 키워야죠, 슬라이드.
아, 예.
보통 이 에프지지를 하는 데 있어서 치료의 시기를 이렇게 이 차 수술할 때 주로 많이 하시나요?
수술을 여러 번 하면 환자분이 불편감이 있으실 것 같아서 최소화하기 위해서.
보통 first 할 때 저런 경우는 지비알을 한 경우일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렇죠. 그러면 primary closure를 할 때 이제 buccal 쪽 flap을 당기면서 케이지 부분이 당겨 올라와서 그런 경우에 second 할 때 많이 하는 걸로 생각이 됩니다. 차재국 교수님 다르신가요?
그러니까 뭐 저 같은 경우에는 보철물이 들어가고 나서 이 에프지지를 못하거나 그렇지는 않기 때문에 일단은 임플란트 주변에서 각화치은의 그런 유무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긴 하지만 아직까지는 그런 임플란트 자체 성공을 영향을 미치는 그런 risk factor 자체는 아니다. 아직까지 evidence가 좀 부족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저는 보철이 들어가고, 물론 second surgery 할 때 조금 이제 apical로 밀어가지고 각화치은을 좀 buccal로 밀면서 수술을 하긴 하지만, 보철이 들어가고 나서 환자가 이제 클렌징하고 하는 것들을 보면서 이 환자가 정말 꼭 필요로 하는지를 좀 판단하는 경향이 좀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게 또 입천장에서 떼고 하다 보면은 거기서 오는 고통과 이런 시간적인 비용적인 것들도 크기 때문에 수술의 시기를 어떤 시점에 잡을 것이냐에 대한 포인트도 좀 고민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보통 이제 second을 할 때 에프지지 하는 횟수를 줄이기 위해서, 그러니까 왜냐하면 graft를 떼면 우리야 뭐 수술하는 사람 입장이긴 하지만 환자분들은 불편함이 아주 크거든요. 보통 이제 incision line을 그을 때 좀 더 lingual, 좀 더 palatal 쪽으로 그어줘서 그쪽에 있는 케이지를 이제 바깥쪽으로, buccal 쪽으로 옮겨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더 좋을 것 같고, 지금도 incision line이 아마 lingual 쪽으로 더 가, 것 같긴 한데 buccal 쪽 flap에 지금 남아있는 케이지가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요. 네, 지금 케이스에서 지금 lingual 쪽으로 있었던 케이지가 어디로 갔는지 지금 모르겠지만 보통은 lingual 또는 palatal 쪽에 이제 힐링이 마진이 닿을 그 부위에 incision을 주게 되면은요, 그쪽 케이지를 buccal 쪽으로 넘겨서 보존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방법이 조금 더 환자나 뭐 저희 수술하는 사람들이나 더 유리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 케이스 또 준비한 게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한번 계속 해볼까요?
네, 교수님. 네, 다음 케이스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그 이 환자분께서 전치부의 협측 외형 보강을 위해서 임플란트를 식립하면서 지비알과 soft tissue augmentation을 같이 시행한 경우입니다. 구개 측에서 single incision을 이용해서 에스씨티지를 체득해서 협측 판막에 고정을 하고 다음과 같이 bone graft를 하고 이제 봉합을 다음과 같이 완료했던 케이스입니다. 이 환자분께서 제가 예상치 못하게 팔 일 후에 갑자기 그 지연성 출혈로 본원에 내원하셨습니다. 당시 수술이 끝났을 때 이제 봉합했을 때는 출혈이 나타나지 않았고 또 single incision을 했기 때문에 저는 출혈이 있지 않을 거라고 했는데 생각했는데 갑자기 피가 많이 나서 궁금했었던 그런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본 케이스를 교수님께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
이런 케이스들이 약간 당황스러운 케이스 같아요. 왜냐면 하루 이틀 술 지나면은 입장에 내가 뭔가를 했으니까 아 긴장된다 생각이 있다가 긴장이 슬슬 풀어지고 이제 다 좋을 거 생각을 했는데 실밥 뽑을 때 딱 피가 많이 난다. 그러면 이제 뭐가 문제가 크게 생긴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을 것 같고요. 환자도 마찬가지로 다 아문 것 같은데 그 상황에서 이제 출혈이 나니까 내가 받은 치료가 뭔가 잘못된 게 아닌가 좀 생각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혹시 교수님들께서는 이런 경험을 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직접적인 경험은 아마 제가 생각해 없으실 것 같고 혹시 간접적으로 겪으신 게 있으시면 좀 공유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제가 겪었던 케이스는 항혈소판제, 그러니까 보통 아스피린과 같은 그런 약을 드시는 분이었었고요.
네. 음. 네.
그런 분들은 보통 이제 저희가 지혈이 되면은 그 후에 다시 아스피린이든 이런 것들을 다시 복용하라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그런 경우에 있어서 graft를 뗐던 부분이 우리 힐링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처음에 blood clot이 형성이 되고 그 후에 그 과정이 이제 진행이 돼야 되는데, 보통 이 안 구조는 음식을 많이 먹으면서 거기가 조금 닿이다 보니까는 그런 blood clot, 피떡이라고 하죠. 그런 것들이 제거가 되면서 또다시 bleeding이 되는데, 그 과정에 있어서 정상적인 경우에는 보통 그냥 지혈이 잘 될 수 있겠지만은 와파린이든 아스피린이든 그런 것들 약제를 드시는 분들은 또다시 출혈이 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이 환자는 어떤 약제를 드시는 분은 아니었나요?
그러시진 않았었어서 좀 당황스러웠던 그런
처치를 어떻게 하셨어요? 그래서?
구개 측의 suture를 시도했는데 이제 suture하는 도중에 오히려 더 출혈이 심해져서 그 에피네프린을 적신 압박 지혈을 이용해서 지혈을 했던 그런 케이스였습니다.
혹시 이런 경우에 스텐트가 있었더라면 더 좋았을까요?
훨씬 안정적이죠. 이럴 때는 이제 스텐트가 환자분들한테 이제 주게 되는 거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이제 주의사항을 말씀드리냐면은 또다시 피가 날 수가 있다. 만약 그런 경우는 이제 치주포대 같은 코팩 같은 경우는 다시 떼내는 거기 때문에 거기다가 이제 거즈를 넣고 다시 넣고 그 부분을 누르고 있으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수술하는 술자의 입장, 환자의 입장 두 모두를 생각을 해서 항상 스텐트는 저는 제작을 합니다.
다시 거꾸로 생각하면은 그런 약제를 드시는 경우가 있을 때 스텐트를 마련해 주면은 조금 더 안전한 그런 치료가 될 수 있겠네요.
그렇죠. 서로가 네, 안전하죠.
음. 혹시 차재국 교수님께서는 코멘트 하실 게 있으신가요?
왜 지비알과 씨티지를 같이 했는지 그게 좀 궁금해요.
왜 같이 하셨죠?
어, 저는 플랩을 왜 저렇게 많이 열었는지 또 궁금해요. 이십일 번 gingival recession이 이미 왔을 것 같은데요.
왜 이렇게 많이 하셨죠?
이십삼 번 쪽에 약간 exostosis처럼 뼈가 튀어나와 있고
네.
네.
심고 나서 뭐 dehiscence가 생기진 않았지만 그래도 전반적인 contour를 만들어주려면 지비알이 그래도 꽤 들어가야 되는 그런 시점이라서, 또 양쪽에 보철물이 들어가고 하는 심미적인 여러 가지 것들을 고려를 해보자면은 제가 계획을 했다면은 지비알을 먼저 하고 submerge를 하고 나서 필요하면은 second surgery를 하면서 씨티지를 하거나 그랬을 것 같은데, 이 케이스는 이제 훌륭하게 잘 하셨지만 이제 한 번에 다 들어가면서 bleeding control도 더 쉽지가 않고 뭔가 그런 수술 자체가 커지면서 오는 합병증이 나타난 걸로 보이거든요. 치료 계획을 세울 때 어떤 criteria를 가지고 하셨는지 궁금합니다.
전치부는 심미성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제 플랩을 벗어나게 되면 그 자체로 데미지가 갈 수 있고 또 recession이 발생할 수 있다고 생각되어서 수술 횟수를 줄이기 위해서 동시에 시행했었습니다.
근데 이런 유혹에 좀 빠지는 것 같아요. 심미를 위해서 연조직의 두께가 중요한 걸 아니까 뼈는 없는 게 또 보이고 그다음에 연조직 두께는 만들어 싶으니까 소위 말하는 all-in-one approach로 한 번에 다 하고 싶은 그런 유혹에 빠지는 것 같아요. 연조직 이식을 하려면은 연조직 이식을 위한 공간이 필요하고 뼈 이식을 하려면 뼈 이식하는 공간이 또 필요하잖아요. 이식재를 위한 두 공간이 중첩이 되기 때문에 플랩 매니지먼트가 적절히 안 되면은 이것도 아닌 저것도 아닌 그런 치료가 가끔 되는 것 같습니다. 저의 임상을 되돌아봐도 그런 적이 좀 있었던 것 같고요. 후향적으로 얘기하는 거지만은 아까 차 교수님 말씀한 것처럼 삼 번에 있는 exostosis를 약간 없애주고 이 defect가 dehiscence가 만들어진 게 아니기 때문에 연조직만 두껍게 해서 그냥 contour만 만들어주는 식으로 해서 뼈 이식 없이 치료를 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아직 완전한 보철물이 나온 거가 아니기 때문에 이걸 저희가 뭐 심미적이게 안 됐다 말할 수는 없기 때문에 그건 이제 결과를 좀 더 봐야 될 것 같고요. 여러 가지 해보면서 이제 trial error를 겪어, 겪어가면서 좋은 치료를 찾아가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케이스가 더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또 말씀해 주실까요? 네.
네, 마지막 케이스 보여드리겠습니다. 처음으로 에프지지를 시행했을 때 발생했던 문제인데요. 구개측에서 trapdoor 테크닉을 이용해서 에프지지를 체득하려다가 trapdoor가 좀 찢어지는 그런 상황이 발생됐습니다. 그래서 봉합을 해서 최대한 구개측 마무리를 하고 이제 환자분 이제 경과 관찰했는데 다음과 같이 광범위한 necrosis가 발생해서 환자분께서 극심한 통증을 호소하셔서 되게 어려웠던 그런 케이스였습니다. 다행히도 한 달 정도 지나니까 구개측 치유는 잘 되었지만 이때 그 문제로의 통증이 워낙 극심하시다 보니까 저 환자의 이제 rapport가 깨져서 다음 치료하는데 조금 어려웠던 그런 케이스였습니다.
혹시 이 케이스 다음에 이런 것을 예방하기 위해서 좀 주의 깊게 하는 방법이 있다거나 그렇게 그러진 않으세요?
네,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incision을 할 때 더 주의해서 하고 있습니다.
Trapdoor가 이제 치주 교과서 나오는 가장 제일 번 방법인데 사실 trapdoor를 잘 못하면 이런 경우가 좀 겪는 것 같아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 혹시 이런 여러 가지 방법들에 대해서 혹시 코멘트 하실 거 있으시면 좀 말씀해 부탁드립니다.
네. 그러니까 아까 케이스에서 보여준 거 보면은 trapdoor 할 때 바깥쪽에 있는 상피층이 너무 얇게 남게 되고, 그리고 또 뭐 처음 하다 보면 저런 경우가 누구나 발생해요. 예, 저도 그랬고 누구나 저런 러닝 커브를 가지면서 늘어, 늘어가기 때문에 저건 어쩔 수 없지만, 이것만 놓고 보면은 막 가운데가 갈라지고 찢어지고 막 했잖아요. 칼질이 여러, 여러 번 여러 각도로 들어가다 보니까 그렇거든요.
네.
그러니까 아무래도 blood supply가 원활하게 이루어질 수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이제 바깥쪽에 상피가 괴사가 되면서 secondary healing이 되게 된 거죠. 사실 이 씨티를 떼는 방법들, 뭐 이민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trapdoor도 있고, 뭐 two incision 긋는 것도 있고 three incision도 있고, 그 다음에 완전히 에프지지 형태로 떼가지고 상피를 제거하는 방법도 있고 하는데 다 장단이 있는 술식이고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통째로 에프지지를 뗀 다음에 구외에서 상피를 제거하는 방법을 많이 씁니다. 사실 그렇게 뗐을 때 가장 큰 문제점이 환자의 pain, 고통이 가장 크다. 그리고 그만큼 또 bleeding control이나 이런 것들이 어렵다라는 점이었는데, 최근에 발표된 논문들에 따르면은 그런 환자의 그런 patient reported outcome에서 통째로 뗐을, 뗐을 때나 혹은 이렇게 trapdoor로 뗐을 때나 그런 환자가 느끼는 차이점은 별로 없다, 크지 않다라는 그런 연구들이 보고되고 있거든요. 아무래도 수술의 신속성, 그리고 좀 수술을 심플하게 또 술자가 할 수 있는 그런 측면을 접근을 하게 되면은 통째로 떼가지고 바깥쪽에서 상피를 제거하는 게 조금 더 손쉽게 이 술식을 진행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보통 그런 식으로 많이 진행을 하고 있어요.
Palatal 쪽에서 떼어내는 graft의 양과 환자의 통증 또는 bleeding control 이런 것들이 좀 비례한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통째로 떼지는 않고 two incision 방법으로 보통 사용을 하거든요. 지금 이렇게 necrosis가 온 이유가 아마도 stitch out하고 이런 상황에서 아마 저 trap이 다 날아갔을 것 같고요. Blood supply가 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다 차단을 해놓은 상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necrosis가 왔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trap door를 만들 때 door가 다 손상이 되었기 때문에 치유가 제대로 안 됐을 것이라 생각을 하고 처음이었기 때문에 이런 실수가 있지 않았었나라는 생각을 하고 아마 지금은 이런 일이 아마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죠?
네.
네, 네.
노력하겠습니다.
이 증례 같은 경우에는 에프지지가 아니라 이제 상피와 결합 조직을 떼서 이런 일이 벌어졌는데, 혹시 그러니까 유리치은 이식을 떼다가도 이렇게 괴사가 심하게 올 수가 있을까요?
에프지지는 그래도 이제 밑에 이제 connective tissue 층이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이 정도로 괴사는 오지 않는 것 같고요. 그런 경우는 거의 못 봤습니다. 네.
제 경험에도 좀 치유가 지연되는 경우는 있어도 굉장히 necro 심하게 되는 경우는 없었다고 생각이 되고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에프지지가 그렇게 막 치유가 잘 안 되거나 이제 그런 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
아마 골막까지 다 뜯어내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음, 네, 그렇게 보입니다.
네.
네네. 제 케이스를 몇 개 보면서 한번 좀 더 얘기를 나눠보고자 해요. 차 교수님께서 어, 에프지지의 타이밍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 환자도 이제 그런 분입니다. 타 병원에서 왔는데 임플란트 심고 이제 보철을 올렸는데 그 부위가 양치할 때 너무 아프고 불편해서 에프지지를 좀 해달라고 저한테 좀 의뢰를 주셨어요. 그래서 보철물을 고맙게도 다 뜯었고 보내주셔가지고 이런 상태로 오셨고요. 보시다시피 육 번, 칠 번에 갈수록 각화 점막이 부족해지고 전정도 이제 부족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어, 환자분이 좀 죄송스럽긴 하지만은 굉장히 넓게 치아 세 개에서 네 개 사이잖아요. 그만큼 넓게 연장을 해서 아마 칠 번에서 삼 번까지 뜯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거기까지 연장을 해서 양질의 에프지지를 채색한 다음에 그걸 suture로 잘 고정을 해줘, 해준 그런 증례입니다. 가장 왼쪽 사진이 이제 실밥 부분 사진인데 다음과 같이 아물게 됩니다. 약간 누렇게 보이기도 하고 하얗게 보이기도 하는데 위쪽에 이제 괴사가 되면서 하방은 이제 융합이 일어나오는 그런 단계고요. 조금 더 시간이 지나게 되면 이 정도 지나게 되면 다음과 혈관화가 잘 되면서 생착도 되고 구강 전정도 만들어지는 모습으로 이제 아물게 됩니다. 그래서 이 상태로 의뢰해주신 병원 다시 보내드렸고요. 그래서 보철을 하고 있는 거로 이제 알고 있습니다. 또 이런 유리치은 이식술은 자연치에서도 할 수가 있어요. 교정 치료가 많이 되고 또 이제 악궁을 넓히는 치료가 많이 되면서 하악 전치부에 이제 굉장히 많이 resorption이 있는 경우가 있는데, 또 우리나라 환자들 같은 경우에는 또 얇잖아요, 굉장히. 그래서 하악 전치부에 또 뼈도 얇고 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교정 끝나고 몇 년 지나면 다음처럼 이제 퇴축이 되고 그다음에 환자는 불안해하고 그런 상황을 겪는 것 같습니다. 그 소위 말하는 Miller class 사에 거의 가까운 준하는 그런 경우이기 때문에 여기서 더 root coverage 하려 시도하진 않고 더 내려간 걸 막고 혹은 또 clipping attachment를 촉진하기 위해서 똑같이 유리치은 이식을 다음과 같이 해줬어요. 시간이 지나게 되면 다음처럼 잘 생착이 돼서 환자가 조금 더 양치하기 편하고 안정적인 모습을 갖고 있는 걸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좋은 케이스를 보여드렸지만은 이건 저희 얘기고 환자 얘기는 조금 다를 것 같아요. 아까 용공 선생님도 말씀을 해주셨는데 환자들은 항상 이 bleeding과 페인에서 고민을 하고, 저희도 이제 약간 초심자 입장에서는 좀 이런 것도 생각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또 하나 생각할 거는 최근에 이제 저희 치주과학회에 나왔던 그런 내용인데 patient reported outcome에 대한 내용이에요. 뭐 각화점 뭐 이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이렇게 만들어 얘기를 하는데 환자 입장에서는 이 밀리미터나 삼 밀리미터 그게 크게 중요하지 않을 수 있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환자 입장에서는 어느 정도 그냥 만족할 정도의 성적만 거두면 되는 것이지, 이게 뭐 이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사 밀리미터가 있어야 된다. 그거는 환자 입장에서는 좀 다른 얘기인 것 같아요. 이런 걸 고려하면 우리가 조금 더 환자한테 편한, 그리고 합병증 일으키지 않을 수 있는 그런 치료법을 선택을 해야 되는데, 그게 바로 이 연조직 대체제인 것 같아요. 그래서 뮤코그래프트라는 제품이 출시가 되어 있는데 크게 compact layer와 porous layer 두 겹으로 구성되어 있고, 레이어마다 약간 다른 기능을 하면서 주변의 각화 조직을 인덕션할 수 있는 재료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간혹가다 이런 재료를 사용하고 있는데 한 가지 증례를 좀 공유하고자 합니다. 보시게 되면 이 환자 같은 경우에는 한 오십 대 후반의 여자 환자분인데 치과 공포증이 심하고 panic disorder, 공황장애 있어서 치과 치료를 할 때마다 항상 뭔가 좀 다른 걸 해줘야 돼요. 호흡 마취를 좀 해주시거나 아니면은 진정제를 투여하거나 그런, 그런 분인데 또 임플란트를 원하셔서 임플란트를 하게 됐습니다. 근데 임플란트 하는 과정 중에서도 이런 여러 정신적인 질환 때문에 좀 힘, 많이 힘들어 하셨어요. 근데 이 환자한테 내가 당신의 입천장을 한번 마취해서 치료를 하겠다. 그럼 얼마나 또 환자분이 또 긴장을 하시고 또 치과 치료를 무서워하시겠습니까? 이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에프지지를 하지 않고 아까 보여드린 뮤코그래프트라는 재료를 이용해서 각화 점막 증강술을 해준 증례입니다. 치료는 거의 똑같습니다. 부분적 판막 베드를 만들어준 다음에 하방에 고정해주고 재료를 다음과 같이 이제 적용을 해주면 다음처럼 이제 치유가 일어납니다. 비교적 구강 전정이 잘 형성이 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보철 전에 이제 제가 찍은 동영상을 보게 되면 다음처럼 각화 점막이 어느 정도 잘 형성이 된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상태로 보철이 지나고 몇 년이 지나게 되면 조금 relapse되는 경향이 있지만 만들어졌던 구강 전정은 어느 정도 유지가 되면서 환자가 양치하기에 크게 불편감 없는 그런 상태로 되는 것 같습니다. 이 엑스레이 사진이고요. Marginal bone level을 보면 뭐 특별히 문제없이 이제 잘 유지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간략하게 몇 개 케이스를 보여드렸는데 혹시 교수님들께서 코멘트 해주실 내용 있으시면 좀 부탁드릴게요. 부족하지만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네, 저는 제가 먼저 할게요.
네.
네, 제가 궁금한 거는 Mucograft 임 교수님께서 많이 사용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Mucograft 사용한 그 결과와 graft 저희가 환자한테서 에프지지 뗀 거랑 비교했을 때 그 퀄리티가 많이 다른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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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여러 가지 볼 수가 있는데 약간 환자분의 베이스라인에 좀 좌우되는 것 같아요.
비슷한가요?
환자분의 구강 전정이 아예 없거나 아니면은 하악구치 머슬 pull이 굉장히 센 부위, 이런 부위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각화 조직이 만들어진 시간까지 시간을 못 벌어줄 가능성이 조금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조금 에프지가 좀 난 것 같고, 환자분의 머슬 pull이 약하거나 이런 말씀이 좀 적당한 표현인지 모르겠는데 볼이 이제 야들야들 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좀 비교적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장기적인 예후에서는 Mucograft와 에프지지 두 재료 간의 차이가 있을까요?
제가 거점에서 자료를 준비했습니다. <laughs> 네. 네.
다 준비가 되셨군요.
그럼요. 아, 예, 네, 네.
최고이십니다.
그렇지만 제 논문이긴 한데 원광대에 계신 이동훈 교수님과 함께 한 논문인데, 이 논문에서는 근단변이 판막술을 한 경우, 그다음에 근단변이 판막술에 에프지지를 추가한 경우, 그리고 근단변이 판막술에 뮤코그래프트를 추가한 경우 세 가지 경우를 비교했어요. 이제 다 모두 이걸 다 쓸 수 있는 그런 임상에 쓸 수 있는 방법인데, 비교해봤더니 에프지지가 당연히 자가조직이기 때문에 그리고 유전 정보를 갖고 있는 가장 좋았습니다. 십이 개월까지 팔로우 해봤을 때. 그런데 이제 에이피에프와 Mucograft 비교해봤더니 에이피에프 단독으로 한 경우보다는 뮤코그래프트를 추가로 해줬을 때 조금 더 많은 각화점막이 만들어진 걸 볼 수가 있, 있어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여러 가지 뭐 bleeding이나 pain 아니면 환자의 어떤 그런 인식 이런 걸 고려해 봤을 때 mucograft도 충분히 쓸 수 있는 그런 경우라 생각이 되고, 특히 이 논문 같은 경우에는 하악 구치부만을 중점적으로 연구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도 좀 쓸마, 쓸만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생각하시기에 항상 이 수축률이 고민되잖아요. 그래서 간단히 몇 개 정리를 해봤는데 다음과 같은 수축률을 보이고 있어요. 유리치은 이식술 같은 경우에는 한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의 흡수율을, 수축률을 보이고, 보이고 있는데 mucograft 같은 경우에는 조금 많은 한 육십 퍼센트 정도까지 흡수율을 보이는 걸 보여서 이거를 고려해서 치료를 해주시면 조금 더 유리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준비를 엄청 많이 하셨어.
어, 네.
수고하셨습니다.
연조직이 어떤 것인가, 특히 임플란트에서 어떤 것인가에 대해서 한번 증례를 통해서 한번 토의도 해보고 여러 교수님들 커멘트도 들어봤는데요. 최근에 그 Journal of Clinical Periodontology 나온 그 conclusion에 나온 말이 가장 요약이 잘 돼 있는 것 같아서 그걸 가져왔습니다. 제가 한 말은 아니고요. 이 저자들이 따르면 bone stand hard, but soft tissue is the guard라고 얘기를 해서 뼈가 견고하게 버티고 있지만 결과적으로 연조직이 없으면 그 뼈가 결과적으로 문제될 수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최근에 관심 받고 있는 이제 각화 조직의 중요성, 각화 점막의 중요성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저희 전공 선생님과 교수님들과 살펴본 그런 내용을 토대로 해서 여러분의 임상에서도 이걸 한번 적용해주면 조금 더 우리 환자들에게 예지성 있고 안정적인 치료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오늘 저기 이렇게 유튜브 촬영이 처음이실 것 같은데 혹시 아, 처음 시작할 때랑 지금 표정이 굉장히 다르신데 한번 소감 한번 한 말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 가이스트리 유튜브를 통해서 Osteology Cafe나 아니면은 학회에서 그 저희가 코로나이기 때문에 항상 비대면으로만 뵀었던 교수님들을 실제로 만나 뵈니까 정말 연예인을 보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이었고요. 너무 저한테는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부족하나마 이렇게 저희 토론과 증례 발표를 들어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경희대학교 치과대학 병원 치주과 전공의 윤희준입니다.
다시. <laughs>